고마고마 곰비입니다. 공식 닌텐도에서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모동숲 프로콘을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. 다 영어로 돼 있으니 한번 간단히 번역을 해드릴게요. 여기 사진을 보면 너굴 버전과 여울이 버전이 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저는 디자인이 이렇게 <laughs> 대충 나와 있지만 마음에 듭니다. 현재는 예약 주문만 받고 프로콘은 2월 14일에 발매가 된다고 하니 지금 주문해도 한 한 달 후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아마존으로 연결이 되는데요. 아까 사이트 사진에 나와 있던 너구리랑 여울이 버전 프로콘이 있네요. 가격은 22,028원에 해외 배송비 15,320원까지 총 43,348원이네요. 근데 이게 어제 봤을 때보다 조금 더 한 3,000원 비싸진 것 같은데 아마 하루마다 변동이 있나 봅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을 한번 봐볼까요? 여울이 버전은 좀 더 노란색 파스텔 톤이 돌았으면 더 예뻤을 것 같네요. 지금은 약간 겨자색이어가지고. 너구리 버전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민트색입니다. 굉장히 예쁜 것 같네요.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아마 너굴 버전을 고르지 않을까. 사이트에 따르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고 적혀 있네요. 아마 한국은 해외 배송비까지 붙어가지고 좀 더 비싸지는 것 같아요. 여기에 따르면 프로콘에 연결되어 있는 USB 케이블이 약 3m 정도 돼서 편리하다고, 또 헤드폰을 프로콘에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유의해야 할 점이 아미보를 읽는 NFC 기능이 없다고 하네요. 이 디자인은 예전에 같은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번 프로콘 전체적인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설명란에 아마존 링크를 걸어둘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곰바곰바.